전투기나 함정에 주로 쓰이는 스텔스 기술은 적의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한 핵심 기술입니다. 혈맹간이라도 절대 공유하지 않는 최첨단 국방기술인데요. 이 같은 스텔스 장비를 국내 기술로 구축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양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에 실전 배치 예정인 KF-21은 우리 기술로 개발한 첨단 전투기지만 미국의 최신 전투기인 F-35 등 5세대 전투기에 비해 스텔스 수준이 떨어지는 게 최대의 약점입니다. 스텔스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레이더 전파 반사 면적을 줄이는 기체 형상과 전파를 흡수하는 도료, 그리고 레이더 덮개인 레이돔의 소재가 중요합니다. 적의 레이더 전파는 흡수하거나 난반사시키지만 아군의 레이더는 선택적으로 통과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표준과학연구원이 전파를 선택적으로 투과하는 주파수 필터를 설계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인공지능과 병렬 계산 방식을 도입해 기존 상용 소프트웨어보다 계산 속도가 50배 빨랐습니다.
그 필터를 효과적으로 설계하고 빠르게 설계하고 측정할 수 있는 기술까지 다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레이돔의 성능을 측정할 수 있는 평가 장비도 함께 개발됐습니다. 레이돔 성능 측정에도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돼 기존 평가 장비보다 5배 빠릅니다.
저희가 원하는 수요 맞춤형 플랫폼을 만드는데 제가 고안을 하게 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외국에 있는 시스템과 또는 소프트웨어와 성능 비교를 해봤더니 저희가 결코 뒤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고.
연구진은 이번에 개발한 기술이 국방 분야뿐 아니라 선박과 항공우주 분야 등 레이더가 사용되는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양민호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 마스가 사업으로 HD 현대중공업의 미국 방산 시장 진출에도 속도가 붙었습니다. 처음으로 미 해군 함정의 유지 보수 사업을 수주한 데 이어 미국 방산 기업과 함정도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박중관 기자입니다.
한화오션이 6개월에 걸쳐 정비를 마친 4만 톤급 미 해군 군수 지원함입니다. 이 조선소는 지난해와 올해 모두 세 척의 미 해군 함정 정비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후발 주자인 HD현대중공업도 미 해군 함정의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을 처음으로 따냈습니다. 한미 관세협상 타결에 중요한 역할을 한 조선업 협력사업 마스가 프로젝트 이후에 나온 첫 한국 기업 수주입니다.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함정 시장 진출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했다고 평가됩니다. 향후 마스가 협력을 기초로 미 함정 MRO 수주 확대, 한미 공동 MRO 특구 조성, 미 조선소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마스가 프로젝트 발표 이후 HD현대중공업은 모기업격인 HD현대와 함께 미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인공지능 방산 기업인 안두릴과 함정을 공동 개발하는 등 협력을 확대하기로 한 겁니다. 안두릴이 개발한 유무인 함정에 HD현대가 함정 자율화 기술을 공급하고 설계와 건조도 맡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대표 조선기업 간 협력을 통해 양국의 조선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은 물론 양국의 안보 협력 강화에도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든다는 마스가 사업으로 미 해군 함정 시장뿐 아니라 상선시장 진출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
다음은 CNN이 전한 소식입니다. 한국이 미국의 동맹들에게 a key arms supplier, 핵심 무기 공급자로 부상했다는 헤드라인인데요. CNN은 2022년 합의에 따라 폴란드가 한국산 전차 180대를 추가 구매하기로 하면서 약 1,000대의 장갑차를 보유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유럽의 주요 군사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한국이 주요 방산 수출국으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덧붙였는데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은 지난 5년 동안 세계 10위의 무기 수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2024년 국제무기이동 보고서를 보면 이 기간 한국 무기 수출의 46%는 폴란드를 향했고 필리핀은 14%, 인도는 7% 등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그리고 가자 지구에서 전쟁이 길어지면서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에 대한 군사 지원으로 미국의 무기 비축량은 고갈됐는데요. 미국 싱크탱크 스팀슨 센터는 지난해 보고서에서 그 대안으로 한국이 주목받고 있다면서 가까운 미래에 미국에게도 한국이 중요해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이면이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전 세계적으로 K방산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빠른 납기와 안정적인 품질이 강점으로 꼽히는 가운데 부품 국산화율이 높아지면서 수출 경쟁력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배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폴란드 수출을 계기로 K방산의 대표 주자로 떠오른 K2 전차. 하지만 그동안 독일산 변속기 부품 탑재로 중동 수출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이제 변속기의 국산화가 완료되면서 족쇄는 풀렸습니다. 이처럼 방산 부품의 국산화율이 높아지면서 수출 대상 국가 다변화도 기대됩니다. 부품 국산화로 생산 속도 역시 빨라지고 있습니다.
90% 수준까지 국산화율이 지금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서 해외 수출을 함에 있어서도 납기 경쟁력에 있어서 좀 상당한 수준으로 좀 장점을 가지고 있다.
현재 K방산의 평균 국산화율은 약 65%. 하지만 탐지와 관성 항법 장치 등 핵심 기술의 국산화율은 아직 절반에 못 미칩니다. 방위사업청은 2027년까지 국산화율 80%를 목표로 연구개발비를 최대 75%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재정 지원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60억 원의 정부 지원으로 탄소 섬유 복합재로 소형 발사체 탱크를 개발한 중소기업. 상업용 발사체에 적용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며 연속성 있는 연구개발 지원이 절실하다고 말합니다.
중소기업이 전체 비용을 부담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정부의 많은 지원이 필요한데 특별히 금융 지원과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5위권으로 도약한 K방산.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출을 위해서는 부품 국산화율을 높이는 것이 핵심 경쟁력으로 지적됩니다. KBS 뉴스 배수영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세계 10위권 방산 수출국입니다만 세계 시장 점유율은 아직 2% 수준입니다. 앞으로의 전략, 조혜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우리 무기 구매의 가장 큰 손은 폴란드, 그 다음이 필리핀과 인도 순입니다. 모두 최근 지정학적 긴장 상태에 놓인 나라들로 당장 실전 배치할 무기가 필요하니 빠른 납기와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K방산을 선택한 겁니다. 불안한 국제 정세로 전 세계적인 방위비 증액 추세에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K2 전차는 폴란드 수출에 성공했지만 노르웨이에서는 독일의 레오파르트 2에 밀렸습니다. 눈에서의 기동성 등 성능과 가격에서 앞섰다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노르웨이가 기존에 운용 중인 전차를 대체하기 어려웠을 거란 분석입니다. 이처럼 한번 특정 무기를 쓰면 다른 무기로 전환하기 어려운 lock-in 효과를 노리려면 우리도 지속적인 성능 개량과 유지 보수 등 사후 서비스에 힘써야 합니다.
무기는 쓰고 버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20년, 30년 그런 전 주기간에 애프터마켓 시장이 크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란 말이죠.
뿐만 아니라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유럽에서 독일, 프랑스 등이 역내 생산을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보다 유리한 입지에서 입찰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던 경쟁 우위는 다른 경쟁국들에게 충분히 추월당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안주할 수는 없다.
이 때문에 현지 공장 설립과 함께 이를 거점 삼아 인접국을 공략하는 전략을 고도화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KBS 뉴스 조혜진입니다.
2년 전 제정돼 내일인 올해 7월 8일부터 공식 시행되는 기념일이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전장에 처음 투입한 날이기도 한데요. 아시겠습니까? 네, 바로 방위산업의 날입니다. K방산의 현 주소를 윤진 기자가 현지 취재를 통해 짚어봤습니다.
주포조립체 기술 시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폴란드로 수출할 K2 전차의 포신.
포탄을 쏠 때 생기는 엄청난 압력과 충격에 균열이나 손상이 없어야 합격입니다. 평가에는 실제 포탄보다 폭압을 더 키운 특수 포탄이 사용됩니다.
극한의 조건에서 견딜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치의 압력을 높여서 포신 성능이 그걸 잘 유지할 수 있는지.
기관총탄을 맞아도 관통되지 않는 방탄판. 외부 장갑을 뚫고 들어온 충격이나 파편을 전차의 가장 안쪽에서 막아 내부 인원을 보호합니다. 이처럼 2중, 3중의 평가를 통과해야 수출길에 오를 수 있습니다. 이 연습용 수류탄은 무게와 소음은 실제 수류탄과 같지만 손에서 터져도 안전합니다. 파편도 없어 투척뿐 아니라 서로 교전하는 실전 같은 훈련도 가능합니다. 얼마나 안전한지 직접 시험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 손은 다치지 않았습니다. 방산 분야 기술력을 우리 정부가 보증한다는 DQ마크 인증을 받은 뒤론 중동과 유럽 등 세계 50개국 수출길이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어느 정도 품질 수준을 인증을 했다라고 바이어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수출할 때 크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투화부터 해안 레이더까지 66개 품목이 이 인증을 받아 세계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극한의 검증과 깐깐한 정부 인증, K방산 수출 경쟁력의 비결입니다. KBS 뉴스 윤진입니다.
3년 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안보 위협을 절감한 폴란드는 대한민국 무기를 선택합니다. 약 18조 원을 들여 FA-50 공격기와 K9 자주포, K2 전차를 도입하는 1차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가운데 FA-50 계열은 폴란드를 비롯해 말레이시아와 이라크, 필리핀 등 6개 나라에 수출됐습니다. 지금까지 140대 이상 팔려 누적 수출액이 11조 원을 넘었습니다. K9 자주포도 폴란드뿐 아니라 호주와 노르웨이 등 9개 나라에 1,400여 대, 13조 원어치가 팔렸습니다. 마지막으로 K2 흑표 전차를 볼까요? 지금까지 폴란드에 180대 4조 5천억 원 규모가 수출됐고 이후 2차 계약은 조건을 놓고 줄다리기를 거듭해왔습니다. 지난 연말부턴 비상계엄으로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계약이 미뤄져 오다가 마침내 성사됐습니다. 윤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폴란드에 추가로 수출할 K2 전차는 모두 180대입니다. 금액은 64억여 달러, 우리 돈 9조 원가량으로 단일 무기체계 수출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1차 계약 때는 국내 생산 완제품을 수출했지만 이번엔 계약 물량의 3분의 1인 60여 대를 현지에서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의 요구를 반영한 건데 폴란드형 K2 전차를 개발해 현지에서 조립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위해선 기술 이전과 유지 보수 운영 능력 전수가 필요합니다.
양측 간 협력 범위가 넓어지는 만큼 수출 단가를 더 높일 수 있었습니다. 재무장에 나선 유럽에서 시장 확대를 위한 협력 모델을 제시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유럽산으로 다 해결되지 못하는, 충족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 한국과의 방산 협력이 그런 부족한 부분, 채울 수 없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최적의 대안이라고 유럽에 있는 여러 나라들은 보고 있을 거라고.
이번 계약 협상은 양국의 정권이 교체되는 정치적 불확실성 속에서 진행돼 왔습니다. 방위사업청은 계약 성사를 위해 방산업체와 정부가 모든 역량을 쏟아 협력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국내 총생산의 5% 수준까지 국방비를 늘리기로 한 가운데 정부는 이번 계약의 경험을 살려 K방산의 유럽 수출 범위를 계속 넓혀가겠다는 계획입니다. KBS 뉴스 윤진입니다.
우리 방위산업의 경쟁력과 과제를 살펴보는 연속 기획입니다. 먼저 잠수함은 조만간 수십조 원대 시장이 열릴 걸로 예상되는 새 기대주입니다. 이 시장을 겨냥하고 있는 국산 잠수함 연구 현장에 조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잠수함 연구센터. 길이 80m에 달하는 3,000톤급 디젤 잠수함을 10분의 1로 축소한 모형입니다. 끝에 달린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초당 회전수를 15바퀴에서 25바퀴로 높이자 기포가 발생하며 소음이 생깁니다. 바닷속에서는 소음을 최소화해야 하는 만큼 이 프로펠러에서 나오는 기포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 때문에 아파트 7층 높이의 도넛 모양 수조에서 물의 흐름을 재현해 잠수함의 생명인 은밀성을 높이는 기술을 찾는 겁니다. 국내 유일의 잠수함 전용 수조에선 잠수함의 핵심 기술인 음파 탐지, 소나를 연구합니다.
보통 소리로 저희가 탐지를 하고 눈과 귀가 되기 때문에.
국산 잠수함은 기존 납축전지에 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적용해 더 오래 잠항할 수 있습니다. 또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을 탑재해 3,600톤까지 체급을 키웠는데 잠수함 수출국 가운데 이 정도 크기를 양산해 작전에서 검증한 건 우리뿐입니다.
한국 해군이 실제 운용을 하면서 그 성능을 다 검증을 하고 개선을 해왔습니다. 현재 저희 경쟁사로 생각되는 여러 유럽의 경쟁사들은 아직은 설계 단계에 있습니다.
캐나다와 폴란드, 필리핀 등이 새 잠수함 도입에 나서면서 2, 3년 내 나올 입찰만 70조 원 규모. 관건은 외교력입니다. 잠수함 수출은 함체뿐 아니라 교육체계와 작전 능력까지 묶어 이전하기 때문에 업체 노력뿐 아니라 공동의 안보 이익을 설득하는 정부 차원의 지원이 절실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KBS 뉴스 조혜진입니다.